키친아트 3, 4, 5, 6인용 밥솥. 원래 3, 1, 3인용을 사려고 했는데 가격 차이가 3,000원밖에 차이가 안 나서 5, 6인용을 주문을 했습니다. 주소가 나와서 잠시 좀 가리고. 안 열리지. 하네요. 아이고. 사용 설명서. 내용물은 뭐 간단합니다. 사용 설명서 있고, 보온 버튼 있고, 상당히 이쁘죠, 그죠? 아담하니 이쁩니다. 나 이렇게 해야 되나? 이렇게 하면 열리겠죠, 그죠? 뭐 이런 게 있고, 계량컵, 주걱 꽂을 때 같은 거 있고, 전원컵 있고. 요게 상당히 새로운 아이템이네요, 그죠? 밥솥 위에 걸쳐 놓습니다. 요게 5, 6인용입니다. 상당히 좋네요, 그죠? 요게 특이하네요. 여기다가 이제 고구마 같은 걸 이렇게 올리겠죠, 그죠? 쪄먹겠죠. 여기, 그리고 이 특이한 점, 요 부분, 예전 거는 요 부분이 이렇게 빼서 약간 비싼 것만 빼서 쉽게 그렇게 돼 있었는데, 이제는 이렇게 손쉽게 빼내서 쉽게끔 그렇게 돼 있습니다. 이게 나름 압력밥솥이네요. 고무 패킹도 잘 돼 있고, 탈부착도 굉장히 쉽게 그렇게 돼 있습니다. 그럼 밥을 하게 되면 쌀을 씻어서 밥을 넣고, 여기에다 고구마 같은 걸 넣고, 그죠? 이렇게 닫겠죠. 이렇게 닫고 여기 이제 취사 버튼을 누르겠죠, 그죠? 그렇게 가격이 저렴하게 3만원대 가격이기 때문에 그렇게 뭐 특수해 보이는 장치가 달려 있지는 않습니다. 그냥 뭐지? 그냥 일반적인 장치들 외에는 어떻게 하는 건지. 이렇게 이거는 여기 이렇게 넣으면 되네. 이렇게 들어가네요. 이건 뭐 때문에 이걸 이게 있는지 잘 모르겠네.
이걸 이렇게 꼽나? 근데 이게 좀 부실하네요. 이게 이렇게 주걱바지 같은데 쏙 들어가나? 이렇게 꼽나? 이렇게 꼽나? 아무튼 이게 있는데, 이렇게 주걱바지가 이렇게 되네요. 계란컵 있고 전선 있고, 설명서 있고, 설명서는 뭐 굳이 안 봐도 그냥 짐작이 가능합니다. 설명서는 뭐 그냥 일반적인 거고요. 5, 6인용, 왜 5, 6인용을 샀냐면 3, 4인용을 사게 되면 밥이 맛있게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여유가 좀 있어야지 안에 이렇게 그 증기가 돌고 그렇게 해야 밥이 잘 익기 때문에 설령 1, 2인분을 사신다 하더라도 가격이 3,000원밖에 차이가 안 나면 5, 6인분을 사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그 점 염두에 두시고 밥솥 살 때 설령 1인분 혼자 산다 하더라도 5, 6인분을 사시기, 3,000원밖에 차이 안 난다면 5, 6인분을 사시기를 추천을 해드립니다. 그리고 나중에 이 밥솥을 이용을 해서 밥을 한번 하고 밥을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, 다른 요리 같이 요리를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큐티 전기 보온밥솥 5, 6인용 언박싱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